세계 1위 병원인 미국 메이오 클리닉에서 밝힌 건데 치매 잘 걸리는 사람들한테 공통점이 있대. 첫 번째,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. 외로움은 뇌를 진짜 빨리 늙게 만든다더라. 두 번째, 운동 안 하는 사람. 하루 30분 걷기만 해도 뇌 혈류가 확 달라지거든. 세 번째, 맨날 같은 루틴만 반복하는 사람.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아야 건강해져. 넷째, 설탕 많이 먹는 사람. 당이 뇌를 서서히 망가뜨리는 거 과학적으로도 증명됐어. 다섯 번째, 잠 제대로 안 자는 사람. 뇌는 자는 동안에 노폐물 청소를 해. 이걸 못하면 찌꺼기가 쌓여서 인지 기능 떨어지는 거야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하나. 대화 안 하는 사람. 말 안 하면 뇌가 진짜 금방 굳는다. 치매는 나이 때문만은 아니래. 평소 습관이 거의 다 만든다는 거지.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몸 좀 움직이고 사람들 좀 만나고 뇌에 자극 주자. 조용히 사는 게 편하다고? 뇌는 그걸 싫어해.